초등학생들로 구성된 연천 예스오케스트라의 두 번째 정기연주회가 지난 십칠 일 연천 수레울아트홀에서 열렸습니다. 아이들이 열악한 환경을 극복해 나가며 선보인 연주라 감동의 깊이도 다릅니다. 유승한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연주회의 서막은 일 년 넘게 학생들과 함께 해온 선생님들이 열었습니다. 현악 오중주로 선보인 하모니에는 교육에 대한 열정과 아이들에 대한 애정이 담겨 있습니다. 먼 길을 오가야 하는 불편함에도 아이들을 가르치기 위해 매주 연천군을 방문해온 봉사자들입니다. 스승에 이어 아이들이 등장하자 격려의 박수가 쏟아집니다. 연주에 앞서 긴장감이 감돌더니 웅장한 선율이 모습을 드러냅니다. 작은 소품 하나로 반전 매력을 선보인 무대는 객석을 사로잡습니다. 이맘때면 어김없이 등장하는 캐롤 메들리가 겨울밤을 곱게 수놓습니다. 프로 무대에서도 쉽게 보기 힘든 장면도 연출됐습니다. 이번 곡은 지휘자 없이 연주에 도전합니다. 충분한 연습과 연주력이 뒷받침돼야 가능한 일입니다. 처음 악기를 만져본 지 일 년 반 만에 맺은 결실입니다.
진짜 굉장한 성과를 올린 것 같아요. 클래식이라는 게 원래 이 악기라는 게 그렇게 빠른 시일 안에 되는 게 아니거든요. 어, 저도 애들 가르치고 있는데 학교에서 어, 감명받았어요.
제, 제 조카가 저기서 연주하고 있는데 정말 잘해줘가지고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아이들이 배움의 기회를 얻을 수 있게 된 건 문화체육관광부와 연천군의 지원이 있었기에 가능했습니다.
오늘날 이 꿈의 오케스트라는 가정적으로 조금 어려움에 있는 어린이들, 청소년들을 이 음악을 통해서 희망을 찾아주고 또 우리 사회에 같이 살아갈 수 있는 그러한 역할을 할 수 있는 역량을 같이 음악과 함께 키워줘서.
내년부터는 단원도 추가로 모집해 목관악기나 타악기까지 영역을 넓힐 계획입니다.
어디 오케스트라의 현악 파트보다도 강하다고 이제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내년에 만약에 이거를 하게 된다면은 좀 더 이제 편성을 늘려서 오케스트라로서, 진짜 완벽한 오케스트라로서 목관, 금관, 타악기까지 해가지고 좀 더 넓은 음악들을 다가가고 교육하고 하려고 지금 계획 중입니다.
음악이 주는 감동, 그 이상의 의미를 담아낸 연천 예스 오케스트라의 정기 연주회.
아이들의 성장기를 엿볼 수 있는 만큼 내년 연주회도 기대가 큽니다. 씨앤앰 우리뉴스 유승환입니다.